치환적분을 이용해서 정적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닫힌 구간 AB에서요. 함수 fx가 있는데 얘가 이어져 있어요. 그래서 fx를 a부터 b까지 한번 정적분 해보고 싶거든요. 그럼 여기서 이 x를요, 어떤 gt, t에 대한 식으로 좀 바꿔줄 수가 있어요. 치환을 하는 거예요. X 대신에 어떤 t에 대한 식으로 치환을 하게 되면은 얘를 미분하면은 얘는 dx가 되고 얘는 t로 돼 있으니까 t로 미분하면 g'(t) dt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지금 현재는 x에 대한 식이거든요. 근데 이 x에 대한 식을 괜히 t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x자리에 gt를 집어넣어. 그럼 fgt 그리고 dx 대신에 g'(t) dt를 대입할 수 있는 거죠. g'(t) dt를 대입합니다. 그러면 이 왼쪽은요, 지금 x에 대한 식인데요. x가 적분변수가 되는데 얘는 t가 적분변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위아래 끝은 x의 값이거든요. 그러면 x가 a일 때, 얘가 x가 a일 때 어떤 t의 값이 밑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x가 a일 때 여기다 a를 집어넣어봐. 그럼 a일 때의 어떤 t의 값 있죠? 또 x 대신에 b를 한번 집어넣어봐. X가 b일 때 그 t의 값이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럼 그때의 값들을 알파, 베타라고 한번 잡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알파를 집어넣어야 a가 나오고 t 대신에 베타를 집어넣어야 x가 b가 나온다라고 할 때는 얘가 그때 알파, 베타 값으로 적어주셔야 돼요. 적분 구간이 바뀌는 거지. 왜냐면 얘는 x였고 얘는 t였으니까 x가 a일 때 뭐 이렇게 써볼까? X가 a일 때의 그때 t의 값을 써가지고 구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고, 그리고 x가 b일 때의 여기다 b를 집어넣어서 그때의 t의 값을 알아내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준다. 이런 식으로 구간이 좀 바뀌는 것 뿐입니다. 그러면 지금 보면은 얼핏 봐서 왜 더 간단한 식을, 지금 얘가 더 간단하잖아? 왜 더 복잡하게 만들었죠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렇게 했을 때 또 답이 나오기 때문에 또 바꿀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근데 보통은 많이 이렇게 하는 편이죠. 이거를 이렇게 많이 오게 하는 편이죠. 얘가 좀 많이 복잡해 보이니까 얘를 좀 더 심플하게 이렇게 탁 바꾸지 않겠습니까?
그래서 같은 말이긴 하지만 한 번 더 적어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알파, 베타 있고 F, G, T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얘를 미분한 애가 또 딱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 라고 하면은 보통 이럴 때 우리가 GT를 그냥 X로 잡아주죠. 다른 걸로 치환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GT를 X로 잡아주게 되면은 얘를 또 양변을 미분하면 얘는 T로 미분하고 dt, 얘는 X로 미분하니까 dx다라고 해서 이만큼이 그냥 dx가 돼버리는 그런 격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GT를 X라고 했으니까 그냥 fx라고 쓸 수가 있는 것이고 fx라고 쓸 수가 있고 뒤에는 아예 그냥 dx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뭐라고 했죠? 얘는 지금 t의 값이잖아요. T가 알파와 베타가 되는 것이고 x가 뭐와 뭐가 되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t가 알파일 때 x값을 알아내야 되거든. 그럼 t가 알파일 때 x값이 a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a로 바뀌고 그리고 t가 또 베타일 때의 그때 x값이 b잖아요. 여기다가 b만 넣어주는 거죠. 이렇게 적분 구간만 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아까 이렇게 단순한 거에서 이렇게 x 대신에 어떤 걸 대입해서 이렇게 오는 방법도 있지만 대체로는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는 식을 전체를 그냥 다른 걸로 치환을 해가지고 마침 그 옆에 미분한 형태가 있어주게 되면은 그냥 바로 x라는 걸로 딱 치환하는 이런 거 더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. 그럼 얘를 한번 잠깐 증명을 해보면은 서로 왔다 갔다가 가능한 것도 알았지만은 얘를 일단 적분을 하잖아요. 그럼 어디서 많이 본 형태긴 한데 이 형태는요. 뭐를 미분하면 제가 되냐면요. large f gt를 미분하면 얘가 나오게 되죠. 왜냐면은 f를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속미분을 하니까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부정적분이 될 텐데 거기다가 알파 넣고 베타 넣고 하시면 되는 거죠. 왼쪽 계산은요. 그러면 f g 베타 마이너스 g, f G 알파가 돼요. 왼쪽 계산하면요. 근데 G 베타가 B였잖아요. X로 따지면요. 마이너스 그리고 G 알파는 바로 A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왼쪽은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럼 오른쪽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얘 계산하면요. 얘는 F의 부정적분을 large F라고 한다고 했거든. 그러니까 large F 하나 잡아주고 그다음에 거기다가 A 넣고 B 넣고 해서 뺄 거다라고 하면은 FB-FA라서 정말 두 개가 똑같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. 증명은 지금 다 해드렸어. 근데 사실은 증명보다도 그 과정을 많이 이렇게 치환해가지고 하는 과정이 더 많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대체로 어떤 복잡해 배는 식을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한다. GT를 여기서는 X로 치환을 하겠다. 이렇게 되는 것이고, 그러면 그 이유는 바로 뭡니까? 바로 근처에 G' DT가 dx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미분된 형태가 옆에 있기 때문에 바로 치환이 훨씬 더 용이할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방법을 쓰는 게 바로 치환적분을 이용한 정적분이거든요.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